한 번 키는데 이만 오천이 든대요, M이.
아, 키는 데만
예, 그럼 사분의 일이 날아가는 거네. 미쳤네.
빡시다.
와, 그럼 한 번 킬 때마다 M이 사분의 일이 날아가는 거야? <laughs> 진짜 심각하네. 아씨, 주악 못 키겠네, 함부로. 진짜 킬각 아니면. 아, 만화차 먹고 켜요?
네, 그래서 마나차를 항상 꼭 먹더라고요.
아. 아, 만화차 먹고 써도 만 이천오백이에요? 반값 되는 거예요?
잠깐. 네.
아. 이제 야친 헤드가 이게, 이게 원래 이거는 있던 거예요. 원래 있던 건데 문제는 M을 우리는 안 쓴다는 거지, 야친은. 그러니까 힐을 하느니 딜을 해서 상대방을 M을 말리고 나는 그냥 과성장으로 한번 확 메꾸고 가시로 못 때리게 하고 이렇게 하는 상황인 거예요. 저 뭐 해발을 안 찍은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어, 저 우리 길드원인 것 같은데? 잠시만.
Oh my god.
우리 길드원이야. 무조건 개세게 딜! 이거 잔인하게 죽여야 돼.
<laughs>
잔인하게. 절대 여지를 주지 마.
고치?
괜찮아요. 저 까시킬 거예요.
폭망 중.
네, 괜찮아요.
주악 온다. 아마. 흉물 죽일게요, 그냥.
네.
네, 흉물 죽였고.
몰솔까지. 네. 개세게 딜.
주악. 위협.
위협 한번 주시고, 오케이. 개세게 밀어요.
줬어요. 급장 나온 거.
강타 한번 주고, 길드원을 만났다.
장군의 급장.
또 딜하러 갑니다.
네. 저주 해제된 거예요.
네, 봤어요.
폭망풀. 아니구나. 필잘.
오케이, 좋아요.
어지.
자비란 없다. 길드원에게.
또 패 죽일게요.
네.
보강 장군.
나 까시키고.
저주 박혀요.
괜찮아.
응.
나 까시겠어. 나 때리면 죽을 텐데? 나 때리면 죽을 텐데? 길드원, 길드원님, 나 때리면, 자, 씨, 내가 강타 놓고, 강타 놓고, 오른손, 나 따라갈 거야.
흰차? 오케이. 네, 가요, 가요. 죽이세요.
흉포!
저는 언덕이라.
내가 죽이고 만다! 길드원은 내 손으로! 아, 안 되겠는데?
<laughs>
대마복 켰네.
저 장, 장군 나왔고.
길드원은 내 손으로 죽이고 만다. 어? 내가 죽을 것 같은데? 잠시만. 안 돼, 살려줘, 살려줘!
필빵.
살려줘!
필빵밖에 없어요.
살려줘! 나! 아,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laughs>
아, 나 오바나 죽었어!
아, 웃겨.
아씨.
<laughs>
오바나 죽였어! 아, 어제 트라우마가 다시.
어제의 트라우마가 다시.
아, 또 깝치다 뒤졌어. 씨. 아, 괜히 또 깝치다 뒤졌어, 씨.
<laughs> 아, 까비, 까비. <laughs> 주악, 주악에, 주악에 샀다.
아, 씨.
주악, 주악 딱 오면 위협이 한 오 초 정도 부족하거든요. 육 초에서 한 십 초? 딱 없었어.
내가 어제도 깝치다가 몇 번 뒤져가지고.
<laughs>
아, 씨, 복수할 거야, 씨.
아, 웃겨.
길드원 복수할 거야, 씨.
<laughs>